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원신 굉장히 한국에서도 잘 알려진 게임입니다. 자, 1단계 공식 배너 3.7에 대한 공개 소식인데요. 자, 새로운 정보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3.6도 이제 마지막에 도달했는데요. 이제 3.7을 향해서 유저들이 새로운 업데이트를 기대하고 있겠지요. 자, 가장 중요한 소식, 키라라 등장입니다. 자, 4성 캐릭터인 키라라가 등장하고요. 이게 가장 오늘이 중요한 정보입니다. 자, 그리고 3명이 새로운 캐릭터와 함께 이전에 이미 알려진 2명이 사성 캐릭터도 주기적으로 다시 돌아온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자, 이어서 이벤트에서는 두 가지 주요 무기가 이렇게 소개되고요, 나오고요. 자, 오성활도 주네요. 또한 사성 무기 드롭률이 증가합니다. 아쿠오검, 플루드검, 드래곤 슬레이어 창, 방랑 심포니 등이죠. 자, 이렇게 새로운 무기에 대한 정보도 있고요. 자, 티어가 높은 무기를 원하는 분들에게 희소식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도 기대되고요. 무기소원 이벤트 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자, 원신이 이렇게 업데이트를 꾸준히 할 수 있는 것은 자, 그 인기와 사랑을 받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이 대표는 중국이 20대 부자에 속하게 됐다고 <laughs> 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인기 속에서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으니 정말 대단한 게임이라고 생각하고요. 자, 원신이 인기가 계속 앞으로도 쭉 이어지기를 바랍니다. 게임 놀이터였습니다.